나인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교수입니다. 자, 올 2월이죠. 맥신 양산에 성공하면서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기대감으로 급등을 했던 우리 나인테크인데요. 6월 들어 중국 CATL의 나트륨 배터리의 상용화와 함께 국내 유일 나트륨 배터리 셀을 만들 수 있는 자회사 에너지11과 함께 한 번 더 주가 상승을 이뤄냅니다. 현재 에너지11은 미국 완성차 공급망에 등록이 되면서 수주에 관련된 새로운 소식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죠. 자, 일단 주가는 조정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바닥을 테스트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자, 우리 나인테크의 강력한 모멘텀은 세 가지나 있는데요. 맥신을 중심으로 한 전고체의 음극재 부분과 유리기판에 사용되는 식각장비, 마지막으로 나트륨 배터리까지 하나하나가 회사의 가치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엄청난 기술력을 갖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가총액은 2천억이 되지 않는 1928억 원으로 이 세 가지 모든 재료들이 글로벌 시장에 투자가 집중되면서 높은 가능성을 갖고 있는 것이죠. 자, 결국 여기에서 주가가 하락을 할 것이냐, 다시 한번 급등을 만들어낼 것이냐의 중요한 분수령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나인테크 한 주라도 갖고 계시거나 관심 있는 예비 주주님들은 오늘 영상 절대로 스킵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집중해 주셔서 이 최 교수와 함께 큰 수익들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들 준비가 되셨으리라 믿고요. 본격적으로 나인테크 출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먼저 2초만 시간을 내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8월 들어 노란색 추세선과 파란색 급등 라인에 역전현상이 일어나면서 특히 거래량과 함께 추세선이 저항 역할을 했기 때문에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보였는데요. 자, 확실히 이 3,000원에서 3,250원 밴드가 두 번에 걸쳐 바닥을 확인하고 새로운 재료가 출현을 했습니다. 자, 바로 우리 나인테크가 네오배터리와 함께 이 맥신 기반의 실리콘 음극을 공동 개발한다라는 것이었죠. 자, 이 실리콘 음극은 전고체 배터리의 유망한 음극재로서 아직 몇 가지 문제점들이 남아있는데요. 이 부분을 맥신으로 해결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맥신 소재와 실리콘 음극을 결합해서 상용화 가능성을 검증하는 것이죠.
자, 나인테크는 지난 26일 네오배터리와 함께 공동개발협약 JDA를 체결을 했습니다. 우리 나인테크는 이를 위해 기능화된 커스터마이징의 맥신 소재를 공급하고 네오배터리는 이를 활용해 실리콘 음극을 제조 평가하는 방식이 되겠는데요. 양사는 성능 데이터를 공유하면서 소재 조성과 제조 공정을 최적화할 계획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상용화 가능성이 확인이 된다면 별도의 추가 계약으로 양산과 글로벌 시장 진출도 추진할 계획이 있죠. 자, 이 실리콘 음극은요, 흑연에 비해 10배 이상 큰 이론적인 용량을 제공합니다. 자, 하지만 문제는 충전과 방전 과정에서 최대 300%에 달하는 부피 팽창으로 인해 전극 파손과 성능 저하에 대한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죠. 자, 하지만 이 꿈의 소재인 맥신은 기계적인 유연성과 전기 전도성이 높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를 완화할 수 있을 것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자, 이번 협약으로 나인테크의 고전도성 맥신 소재와 이 MBM의 복합 나노 코팅 실리콘 음극 기술을 결합을 해서 차세대 고용량 장수명 리튬이온 배터리 상용화를 앞당기겠다는 기대가 숨어 있습니다. 자, 이 나인테크의 기능화 맥신 소재는요, 높은 기계적인 유연성과 전기 전도성을 갖추고 있는데요. 자, 이것이 도전재로서 실리콘 음극의 문제를 완화하면서 전극 구조 안정성과 성능 유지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 MBM은 이 나노 코팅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실리콘 음극의 상용화 속도를 앞당길 수 있는 보완적인 해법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고 있죠. 자, 현재 그랜드뷰 리서치에 따르면 이 실리콘 음극 배터리 시장은 2024년 약 3억 6천만 달러에서 2030년 약 36억 달러로 연평균 50%의 최대 10배 성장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같은 기간 전기차 배터리 수요는 1테라와트시에서 3테라와트시로 확대가 될 것이고요. 에너지 저장 시스템 또한 2030년까지 500기가와트 이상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죠. 자, 그만큼 고에너지 밀도의 장수명 음극 소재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나인테크는 국내 유일 맥신의 상용화가 가능한 생산시설을 구축했죠. 자, 이 맥신은 전고체 배터리부터 바이오 센서까지 활용도가 높은데요. 무엇보다 이번 공동 개발에서 알 수 있듯이 고순도 대량 생산과 더불어 이 응용처별 맞춤형 공급이 가능하다는 점, 바로 이것이 앞으로의 나인테크가 가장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유연성이 될 것입니다. 자, 이 맥신은 금속과 탄소 원자가 번갈아 적층이 된 2차원 구조의 나노 소재인데요. 고전도성을 갖추고 기계적인 유연성과 표면의 개질성 등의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전고체 배터리뿐 아니라 웨어러블 디바이스와 광전자 소자, 바이오 센서, 여기 약물 전달 시스템까지 너무나 다양한 고부가 응용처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우리 나인테크가 국내 기업 중 맥신의 대량 생산과 상용화를 동시에 추진하는 유일 기업이라는 거 절대 놓쳐서는 안 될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물론 이 전고체 배터리 시장이 본격적으로 개화하는 데는 최소 2, 3년의 시간이 걸릴 텐데요. 자, 그 전에 우리 나인테크 본격적으로 큰 상승을 이룰 수 있는 것이 바로 나트륨 배터리 부분이 되겠죠. 자, 우리 나인테크 수급의 큰 흐름을 보기 위해 이렇게 주봉으로 보시면 정말 오랫동안 이어졌던 하락 구조가 4월 들어 상승 전환을 하고 5월과 지금 7, 8월 사이에 이 추세선 위에 바닥을 다지면서 상당히 좋은 맥점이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문제는 이 최적의 가격대라는 것이 아직까지 상승률에 있어서는 이 수급과 시장 상황에 따른 지뢰밭이 곳곳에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가장 핵심이 되고 있는 나트륨 배터리, 현재 전기차 시장을 넘어 이 AI 데이터 센터의 확장과 더불어 이 에너지 저장 장치가 새로운 화두가 되고 있는데요. 자, 이 시점 수익을 위해 최고의 타점을 잡아야 되는 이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 것이죠. 자, 저도 20년 전업을 했기 때문에 이 생업에 바쁘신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확한 타이밍을 잡아 수익을 내는 게 너무나 힘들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최 교수의 무료 정보방에 이 알람만 맞춰 놓으시면 실시간 타이밍에 도움이 되는데요. 아무리 바쁜 볼일 보시다가도 이 맥점을 놓쳐서 손실을 보는 일은 없어지겠죠. 자, 물론 이거 하나만 가지고 귀찮게 이 무료 정보방 들어오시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최 교수의 무료 소통방 꼭 들어오셔야 될 이유가 있었죠. 제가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 무엇을 해드리고 있습니까? 단 하루도 빼지 않고 시장 상황에 딱 맞는 급등주를 매일 세 종목씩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완전 무료로 말이죠. 자, 먼저 8월 29일 이렇게 날짜가 눌러지고요. 마우스로 드래그도 되고 스크롤도 되기 때문에 이것이 어떠한 수정을 하지 않은 실제 텔레그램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오전 8시 40분에 D&D 파마텍을 보내드리고요. 오전 8시 47분 HJ중공업을, 마지막으로 오전 8시 48분에 세진중공업을 함께 했는데요. 세 종목 모두 급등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런 내용 스킵 없이 집중해서 봐주시면 매일 꾸준한 이 수익을 올리실 수 있다고 약속을 드립니다.
자, 먼저 D&D 파마텍, 이 장시작 전 매수 알람 받고 우왕좌왕 하실까봐 이렇게 재료에 대한 요약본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죠. 자, 140조가 전망되는 글로벌 비만 치료제 시장, 이제는 장기 지속형 주사제와 주사 대신 알약, 경구용 비만 치료제 투트랙이 대세인데요. 자, D&D 파마텍 오늘 아침 시가 매매 함께 하셨다면 시가 0.64%에 고점이 12.35%로 10% 이상의 만족스러운 수익을 올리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100% 무료 급등주 두 번째 종목은 HJ중공업이죠. 자, 한미 마스카 프로젝트의 K조선이 장기 수혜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앞으로 미 해군의 창정비 사업을 도맡아게 될 HJ중공업, 오늘 시가매매 함께 하셨다면 아침 시가 0.58%에 고점이 25.74%로 장중 25%라는 고수익을 올리실 수 있었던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되겠습니다. 자, 100% 무료 급등주 마지막 종목은 세진중공업이었죠. 한미 마스카 프로젝트의 핵심 종목 중에 하나로 이 종목을 함께 하셨다면 장중 고점 16%로 세 종목 모두 급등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야말로 이 최교수의 무료 정보방 미리 입장만 해두셨어도 아침 시가매매만으로 편안한 수익이 가능했는데요. 그야말로 하루도 빼지 않고 이 시장 상황에 딱 맞는 종목들로 이 차트상의 흐름과 저의 20년 전업의 노하우가 녹아있는 급등주 검색식까지, 자, 많은 분들이 입장을 원하고 계십니다. 특히 오랫동안 손실 구간에 갇혀 계셨다면 제일 먼저 이 상단의 강력 히든주를 꼭 열람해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여러 가지 호재가 겹겹이 쌓여 있지만 워낙 스몰 캡 종목이기 때문에 이 무료 정보방 안에서도 선착순 한정으로 알려드린다는 점 감안하시고요. 자, 입장 방법은 무척 간단합니다. 5초면 충분한데요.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지금 보이는 요 화살표 따라 영상 하단 댓글란을 보면, 자, 바로 요렇게 생긴 최교수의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가 보이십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정말로 다양하고 여러가지 혜택이 숨어 있지만 이 내용이 번거롭다, 이 100% 무료 급등주와 이 강력 히든주만 먼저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3969-6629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언제나 시청자분들의 선택은 자유죠. 혼자서도 영상 보고 잘 하시는 분들 제가 격하게 하트도 뿅뿅 날려드리는데요. 다만 자꾸만 이 거꾸로 된 매수 매도로 손실을 보시거나 이 투자가 좀 재미없고 자괴감까지 드시는 분들, 너무나 즐거워야 될 투자이기 때문에 혼자서 힘들고 외롭게 하지 마시고요. 이 최 교수와 즐겁고 이 수익이 나는 그러한 투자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자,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2초면 충분하죠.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미래의 큰 수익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나인테크의 자회사인 에너지11은 이 나트륨 배터리의 미국 공급망에 인증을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미국 완성차 시장 진출을 위한 핵심적인 행정 절차를 마무리하면서 이제는 북미 시장의 전기차와 에너지 저장 장치 시장 공략에 속도를 내고 있죠. 자, 특히 나트륨 배터리는 중국이 최강이기는 하지만 이 미국 공급망에서 배제됐기 때문에 현재 유일한 나트륨 배터리 셀을 만들 수 있는 우리 나인테크가 최고의 수혜주로 꼽히는데요. 자, 이렇게 미국 공급망 등록 필수 요건인 UN 38.3 인증과 DUNS 번호를 모두 확보하게 됐습니다. 자, 이로써 현지 OEM 조달망에서 파우치형 나트륨 이온 배터리 제품의 공식 납품 자격을 갖추게 됐고요. 향후에는 이 원통형과 각형까지 다양한 폼 팩터로 인증 범위를 확대할 계획이죠. 자, 이 UN 38.3은요, 이 미국 완성차 업체 공급망 등록에 필수로 요구되는 국제 운송 안정성 인증이 되겠습니다. 당연히 운송 중에 배터리가 충격을 받거나 진동, 온도 변화에 따라 안전한지를 검증하는 절차이고요. 이 DUNS 번호는 글로벌 납품 자격을 증명하는 기업 식별 코드로서 양산 이전에 반드시 확보해야 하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자, 이 나인테크의 자회사인 에너지11은 이미 국내 ESS 시장에서 나트륨 이온 배터리 기술을 축적해왔죠. 자, 이를 기반으로 북미 전기차 및 ESS 시장 진입 전략을 구체화해왔고요. 이번 인증 획득이야말로 계획 단계에 있어 본격적인 실행 단계로의 전환을 의미합니다. 자, 특히 우리는 이 전기차용 배터리뿐만 아니라 바로 이 에너지 저장 장치 또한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당장 2024년부터 2025년까지 이 전기차 시장 규모는 560억에서 1330억 달러에 이르고 있고, 에너지 저장 장치는 2,500억에서 4,600억 달러까지 더욱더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죠. 또한 2030년까지는 최대 5조 달러 규모로 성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여기 우리가 나트륨 배터리를 집중적으로 공략해야 되는 이유가, 자, 현재 리튬 공급의 한계가 나트륨으로 대체되는 것이고요. 시장 전망을 보면 2023년 겨우 수백 메가와트시 규모에서 2030년에는 수십 기가와트시 이상으로 급성장이 예상되고 연평균 20에서 30%대의 성장을 보인다라는 것이죠. 자, 여긴 중국 CATL과 함께 인도의 릴라이언스가 있고요. 국내에는 바로 우리 에너지 11을 자회사로 둔 나인테크가 있는 겁니다. 자, 이제 타이밍을 좀 확실히 잡아 보셔야겠는데요. 자, 물론 영상만으로는 항상 부족하기 때문에 이 최교수의 무료 정보방에서 정확한 타이밍을 보시면 좋습니다. 당연히 이 영상도 오늘이 처음이 아니겠죠. 계속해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최근 영상 5초만 보여드릴 테니까 왜 혼자서 하시는 것과 상위 1% 트레이더와 함께 하시는 것이 더욱더 안정적인지 확인이 되시리라 믿습니다.
분들의 소중한 자산이다 보니 최교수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고 있죠. 어차피 중장기적인 상승을 목표로 한다면 우리가 세력이 아닌 이상 이 바닥에서 매수를 해서 하염없이 기다리는 것조차도 그 기간에 대한 기회비용을 날릴 수가 있습니다. 3개월 이상 박스권에 갇혀있다고 생각하면 너무나 암담하죠. 자, 그만큼 이 위험지역의 현금화 가격을 꼭 지켜주셔야 손실 구간에 갇혀있지 않는데요. 자, 같은 차트에서는 같은 결과가 나와야 됩니다. 나인테크 위험지역의 현금화 가격은 3,000원에서 3,250원 밴드를 말씀드리고, 좀 더 안전하게 매수를 원하시면 장대봉으로 노란색 추세선을 돌파한 뒤 장단기 이평에 골드가 난 지점에서 바로 돌아 나오는 이 자리, 이러한 맥점을 짚을 줄 알아야 되는데요. 문제는 생업에 바쁘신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회사에 대한 공부를 하시고 이 맥점까지 다 알고 계셔도 이 바쁜 생활에 정확한 타이밍을 지키기가 너무나 어렵다라는 겁니다.
자, 전 세계 90% 이상의 다이아몬드를 감정하는 GIA가 있습니다. 자, 이곳의 특급 감정사는 그 기준이 10년 전에 감정한 다이아몬드나 당장 오늘 감정한 다이아몬드나 같은 등급을 매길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누구나 원칙을 지킨다라는 말은 많이 쓰지만 같은 차트를 오늘 보고 어제 볼 때 다른 내용으로 판단을 한다면 그건 원칙이 아니겠죠. 자, 이렇게 열흘 전에 보여드렸던 영상에 있어서도 같은 위치의 위험지역의 현금화 가격을 말씀드릴 수 있다는 건 최소한 제가 말씀드리는 원칙은 계속해서 지켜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영상만 보시더라도 도움이 될 수는 있는데요. 하지만 항상 이 수익률에서 이 최교수 무료정보방 함께 하시는 분들과 혼자서 하시는 분들의 차이가 나는 이유는 계속해서 끈기 있게 최고의 맥점을 잡아나가는 부분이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정보를 얻기도 힘들고 이 머리 복잡하신 와중에 쉽지 않다라는 얘기이죠. 자, 이 주식 투자라는 것이 큰 수익을 얻기 힘든 이유가 미래의 가치를 끌어오기 때문에 그 사이에 많은 변수로 인한 다양한 함정과 휩소, 또 여기에 파동이 존재를 합니다. 자, 그만큼 이 손실을 볼 수 있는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수익률을 높여나갈 수 있어야 이 얄미운 세력들 배부르지 않게 시장에 복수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이제 정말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제가 위험지역을 항상 말씀드리는 이유는 물론 장기간 버티게 되면 손실은 피할 수 있지만 다른 종목에 또 투자하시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이 기회비용이 날아가는 거죠. 특히 소액으로 운영하는 분들은 더욱더 이 타이밍을 잘 보고 들어가야 되는데요. 여기에 수익권에 있어서도 추가 상승이 확실하다면 일부 차익 실현을 하면서 이 돌아 나오는 자리 물량을 확보할 수 있는 좀 더 스마트한 투자가 필요하다라는 건데요. 자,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요. 지금 보이는 요 화살표 따라 이 영상 하단 댓글란을 보시면 바로 요렇게 생긴 최교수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이 부분 클릭하셔서 미리 입장을 좀 해두시고요. 특히 오랫동안 손실 구간에 갇혀 계시다면 이 100% 무료 급등주 강력하게 추천해드립니다. 자, 말 그대로 무료 정보방이니까요. 미리 입장하셔서 실제로 내가 따라할 수 있는지 수익이 날 수 있는지 꼼꼼히 좀 따져보시고요. 이 매일 꾸준하게 이 수익이 나오게 되면 일주일만 해보셔도 가장 빠르게 손실이 복구되고 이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다고 장담을 드립니다. 자, 여기 상단에 강력 히든주 역시 정말 호재가 겹겹이 쌓여있는 종목인데요. 워낙 작은 스몰 캡이다 보니 공개된 자리에서 오픈해드리면 가격 왜곡이 일어나죠. 자, 그만큼 선착순으로 한정된 분들에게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강력 히든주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010-3969-6629로 문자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강력 히든주 미리 선점하셔서 큰 수익까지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시청자분들의 선택은 언제나 자유죠. 혼자서도 잘하시는 분들은 제가 격하게 하트와 응원 날려드리고요. 다만 좀 수익이 정말로 간절하신 분들 나중에 후회할 일 없도록 빠르게 입장하시고 이 최 교수와 함께 여유 있고 돈이 되는 그런 즐거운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